선거철만 되면 모든 후보들이 장애인 복지 공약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산 없는 장애인 복지는 공허하거든요. 예전에는 장애인 복지가 시설이나 병원에서 케어해주고 돌봐주는 복지가 전부였고, 이십일 세기 장애인 복지는 사회활동을 가로막는 물리적인 장벽들, 어, 서비스 부재 등을 해결해주는 것이 장애인 복지의 목표거든요. 그중에 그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이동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에 따르면 시내버스의 삼분의 일을 저상버스로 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여수시에서 운행하는 버스가 백팔십 대인데 현재 저상버스는 스물두 대, 약 십이 퍼센트 정도 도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열 대 중에 한 대가 저상버스다 보니 저상버스를 기다리다가 포기하는 어, 중증장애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장애인 콜택시 역시도 법적으로 백오십 명당 한 대 도입을 하게 돼 있어서 서른한 대를 도입을 해야 되는데 스물여섯 대밖에 지금 도입이 되지 않았고요. 언제 올지 모르는 어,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약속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이동에 제약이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장애인들이 최소한 우리 지역사회에서 자유롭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이동권 확보가 반드시 가장 시급하게 좀 이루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시민이 말하는 대로.